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TV 황준하입니다. 오늘은 최근 국내에서 대중적으로 핫한 인기 스포츠, 바로 파크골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파크골프는 각 세대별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스포츠라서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파크골프의 매력을 함께 발견해 보시죠. 최근 몇 년 동안 파크골프의 인기가 급증하면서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대한파크골프협회에 따르면 전국 파크골프장은 2019년 226곳에서 2024년 398곳으로 증가했으며 회원수 또한 45,470만 명에서 16만 1,557명으로 급증하였습니다. 이렇게 파크골프가 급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접근성이 좋고 배우기 쉬우며 경제적인 부담이 적기 때문입니다. 파크골프는 단순한 스포츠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구 영진전문대학교에서는 파크골프 경영학과를 신설하여 첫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이는 파크골프가 산업과 비즈니스로서의 가능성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파크골프는 건강 증진을 위한 효과적인 스포츠입니다. 홀을 걸어다니며 발생하는 운동량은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 속에서 즐기는 파크골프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크골프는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파크골프장은 소규모 녹지 공간을 활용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관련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소상인의 매출 증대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크골프장 주변의 카페, 프로샵 등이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2026년까지 77곳의 파크골프장을 추가로 조성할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한강변과 지천변을 적극 활용하여 파크골프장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서울 시민들이 더욱 쉽게 파크골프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파크골프는 간단한 장비와 저렴한 비용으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또한 적절한 에티켓을 지키면서 즐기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파크골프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사회적 활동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 함께 푸른 필드를 걸으며 담소를 나누는 파크골프의 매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파크골프는 우리 사회의 건강과 활력을 증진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